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을 앞두고 여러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분석하고 그리고 또 예측해 보고 있는데요. 어떤 분이 지난번에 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야, 무슨 뭐 이거 뭐 탄핵 심판이 있기 전까지 변수라고 하는 변수는 다 고민하고 있다 보니까 이 월드컵 경기 앞두고 있는 느낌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월드컵 경기가 있기 전에 그 상대방 국가의 전력은 또 어떤지, 그리고 또 그날 출전하는 선수들의 컨디션은 어떤지, 각각의 선수별로 지금까지의 골 득점량은 어떻게 되는지 막 별의별 거를 갖다가 다 막 분석하지 않습니까? 수만 가지 시나리오를 갖다가 결국엔 그래가지고 하다하다 안 되면 그 문어한테 이제 맡겨가지고 예측까지 하게 되는 것인데, 지금의 탄핵 심판을 보고 있으면 진짜 이거 뭐 문어한테 예측하는 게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왜? 도대체가 헌재라고 하는 조직이, 아니 그리고 사법부라고 하는 조직이 법과 원칙에 맞게끔 움직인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의 변수가 분석이 되고 이런 식의 어떤 예외 같은 것들이 생기고 이럴 리가 있겠습니까? 법과 원칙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경우든지 간에 똑같이 적용이 되는 것인데 어떻게 거기서 예외적인 상황, 수만 가지 변수가 만들어질 수가 있겠냐고요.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자체가 이미 헌재와 사법부가 글러먹었다라는 가장 결정적인 증거인 겁니다. 사실 이제 지금의 한덕수 총리에 대한 문제도 마찬가지인 건데요. 한덕수 총리 같은 경우는 변론 준비 기일을 딱 하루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좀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게, 최상목 권한대행의 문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시간을 오래 끌었죠. 그렇죠? 변론기일 같은 경우도 굉장히 시간을 오래 끌었고요. 그리고 또 나아가서 결정적으로 원래 이제 그 선고를 앞두고 있던 이월 삼일 날 갑작스럽게 두 시간 전에 이제 문형배가 선고 날짜를 미뤘습니다. 그래갖고 지난번에 이제 그 한 일주일 전쯤에 그렇게 이제 선고가 있었던 것인데, 왜 그러면은 비중을 생각을 해봤을 때, 중요성을 생각을 해봤을 때 한덕수 총리에 대한 중요도가 아 무슨 뭐 최상목에 대한 중요도보다 적겠습니까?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많으면 많았지 결코 적지가 않거든요. 왜냐하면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체제가 합법이냐 위헌이냐 이게 결정이 돼야 이 최상목에 대한 체제가 결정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최상목이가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문제를 결정하기 위해서라도 한덕수 체제가 옳았냐 글렀냐 이거를 먼저 결정하는 게 지극히 상식적인 생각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재 같은 경우는 한덕수 체제를 갖다가 계속해가지고 결정짓는데 시간을 끌었고요. 지금 같은 경우도 빠르면 요번 주에 한덕수 탄핵 심판에 대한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 여전히 지금 이 순간에도 그거를 확정을 안 짓고 있는 상태입니다. 시간이 계속해가지고 가는 것이고 사실상 뭐 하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습니까? 저는 제가 봤을 때 헌재가 최상목을 압박하고 있고 그리고 마은혁을 임명해야 된다라는 쪽으로 압박하고 있는 그 모양새라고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런 차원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이 이 최상목 대행이 지금 굉장히 고심을 많이 하고 있다라는 것인데, 문제가 고심을 해야 될 문제가 아니다라는 게 문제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이제 제일 큰 문제가 있는 겁니다. 아니, 고심할 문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세월아 네월아 계속해서 고심하고 있다 보니까 원래 그 지금 최상목 대행이 했어야 되는 얘기는 뭐겠어요? 아, 지금 이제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문제는 나한테만 해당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한덕수 권한대행한테도 똑같이 해당이 된다. 실제로 그렇거든요. 아, 민주당 쪽에서 한덕수를 탄핵시켰던 사유 중에 한 가지가 뭐였습니까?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았다. 그게 이제 위법이다라는 것이거든요. 물론 팩트는 한덕수 권한대행이 바로 전날에 이거 여야 합의를 해오십시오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날 민주당은 여야 협의를 선택하지 않고 여야 협의를 요구했던 한덕수를 탄핵시키는 만행을 보였던 게 팩트입니다. 정리가 되시죠, 그렇죠? 그런데 일단 어쨌거나 마은혁에 대한 문제가 한덕수한테도 연결이 됐고 최상목한테도 연결이 돼 있다라고 한다면 최상목 권한대행이 무슨 결정을 내려야 되겠습니까? 아, 헌재가 한덕수에 대해 가지고 어떤 식의 결정을 내리는지 지켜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마은혁에 대한 임명 문제를 갖다가 정리하겠습니다. 이런 입장 표명이라도 나와야 되는 게 맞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한덕수 권한대행이 탄핵 자체가 기각이 된다면 바로 이제 최상목 대행 체제 같은 경우는 없어지고 한덕수 권한대행의 체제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더더욱 최상목 권한대행이 지금 이 순간에 마은혁을 갖다가 임명한다라고 하는 것은 진짜 망나니 짓거리밖에 되지 않겠죠. 누가 보든지 간에 한덕수 권한대행 같은 경우는 탄핵이 기각이 될 가능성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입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이 인용이 된다라고 한다면 아, 저는 진짜 솔직한 심정으로 대한민국 이민 갈 것 같아요. 더 이상 이 나라에 기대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 그래서 기각이 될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라고 한다면 자기가 지금 임명할 것이 아니라 백 퍼센트 기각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는 한덕수 권한대행한테 마은혁에 대한 문제를 토스하는 것이 지극히 합리적인 생각이겠죠. 그런데 여전히 지금 최상목 대행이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심판 문제가 됐거나 마은혁의 마자조차도 꺼내지 않고 있다 보니까 이 인간이 진짜로 막판에 가가지고 갑작스러운 예상치 못했던 행동을 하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정말 제가 걱정이 많이 됩니다. 자, 일단 삼월 사일에 최상목 권한대행이 어떤 얘기를 했었는가, 그 얘기들을 일단 좀 보면은요. 국정협의회 통합의 시금석이다라고 하면서 국정협의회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그냥 원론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마은혁에 대한 얘기는 언급조차도 하지 않았는데, 이것도 저는 조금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이제 그 국회에서 단식 농성을 하고 있는 분이 누굽니까? 아, 박수영 의원이 이제 단식 농성을 하고 있는 중이죠. 박수영 의원 같은 경우는 최상목과 동기입니다. 대학교 이제 입학 동기기도 하고 사실상 이제 여러 가지 측면에서 굉장히 가까운 사이인데, 자기랑 그, 그렇게 친한 박수영 측 의원이 단식 농성을 무기한하고 있는 와중에 다른 사람도 아니고 민주당 쪽이었으면 이거를 갖다가 무슨 뭐 깔보고 조롱하고 이럴 수 있다라고 쳐도, 아니 지금 국민의힘 쪽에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윤석열 정부에 있었던 최상목 지금 대행이, 윤석열 정부에 현재 있는 최상목 대행이 박수영 지금 의원에 대해 가지고 입도 뻥끗하지 않는다라는 게 이게 납득이 됩니까?
제가 봤을 때는 정상적인 권한 대행이었다라고 한다면 이게 상황을 바꿔가지고 우원식과 지금 이재명이었다 뭐 이런 식으로 한다면은 우원식이 당장에 가가지고 이재명을 뭐 위로한다든지 이재명의 손을 붙잡아 준다든지 이런 식의 모습을 보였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것인지 지금 최상목 같은 경우는 박수영의 박자도 꺼내지 않고 마은혁의 마자도 꺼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이제 우리가 걱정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상목이가 한덕수 권한대행한테 마은혁의 문제를 넘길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지금 예측도 나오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뭔지를 보니까 사 일에 이제 그 국무회의를 하기 직전에 비공개 간담회가 열렸다라고 합니다. 비공개 간담회에서 의견을 조금 수렴하는 그런 이제 과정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그런데 저는 살짝 좀 보여주기식인 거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 지난번에 이제 그 두 명의 재판관 마은혁 빼고 임명할 때 같은 경우는 국무위원들한테 상의조차 안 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또 이제 굉장히 논란이 됐었죠. 그렇죠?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상의를 하겠다, 마은혁의 문제 같은 경우는 상의를 하겠다라고 약조를 하기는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봤었을 때는 비공개 간담회라는 형태로서 그 약조를 그냥 지키는 모습을 보여준 거에 불과한 거 아닌가, 요렇게까지도 좀 생각이 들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 육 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칠 일까지 한덕수 총리의 복귀 가능성, 육 일이랑 칠 일 그 사이에 한덕수 총리가 복귀할 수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까지도 따져서 숙고하는 쪽으로 의견은 모았다라고 지금 일단 비공개 간담회 결론이 나왔다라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좀 보니까 정부 관계자가 하는 얘기가 국무위원들 모두가 한 명도 빠지지 않고 모두가 마은혁 임명에 대해 가지고 숙고해야 될 점이 많다라고 하는 점에 동의했다라고 해요. 모두가. 자, 그래가지고 국무위원들 사이에서 나왔던 얘기가 뭐냐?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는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가 임박해 있지 않냐. 그렇기 때문에 한덕수 총리의 복귀 여부와 시기를 보고 마은혁을 임명할지 말지 이거를 결정하는 게 많다라고 하는 거. 그게 일단 전반적인 분위기였었다라고 합니다. 아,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만약에 탄핵 자체를 갖다가 기각한다면 한덕수 총리가 바로 이제 권한대행으로 복귀하게 되는 것인데, 이게 가능성이 무슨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도 아니고 구십구 퍼센트 가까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런 시기에서 최상목이가 갑자기 마은혁을 임명한다면 이거는 그냥 지가 대통령 놀이에 빠져 있다. 어, 지가 마치 대통령인 것처럼 지금 착각하면서 대통령에 빠-, 빠져 있다. 이거밖에 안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얘기가 나왔던 것은 뭐냐? 마은혁을 임명하는 것 자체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에 심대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보니까 대행의 대행에 불과한 지금 최대행이 이거를 함부로 결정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얘기도 꽤 지금 많이 나왔다라고 합니다. 마은혁의 문제 같은 경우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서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 중에 하나죠. 그렇죠? 일단 지금 나오고 있는 얘기가 마은혁이가 임명된다라고 해도 아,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에 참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지금 이제 그런 얘기도 스멀스멀 나오고 있습니다만 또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최상목이가 이번에 있었던 비공개 아, 간담회를 통해 가지고 한덕수 총리에 대한 사안을 좀 지켜보자. 그리고 난 다음에 결정하자라는 쪽으로 의견을 모았다라는 얘기까지만 있지만 여전히 제가 봤을 때는 이 최상목이라고 하는 사람을 믿을 수가 없다. 아, 그냥 단순히 보여주기 식으로 하기 위해서 비공개 간담회를 열었을 가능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최상목이라고 하는 인간에 대해 가지고 끝까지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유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